자, 여러분, 우리 5주차 3차시 수업이네요. 아까 1차시 때는 동사 학습했고요. 그 다음에 2차시 때 이어서 동사 좀 많은 거 했었죠. 전치사를 사용해야 되는 것들, 그 다음에 전치사 잘 써야 되는 것들, 전치사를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 전치사를 무엇을 쓸 것인지, 수여동사, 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어서 뭐도 했어요. 수의 일치도 했었죠. 그런데 우리가 그 수의 일치는 수량 형용사에서 썼던 것들하고 좀 많이 어때요? 겹치는 부분들도 있죠. 그런데 그때는 수량 형용사 다음에 명사 형태를 어떤 걸 쓰느냐, 그거를 갖다가 학습을 했는데 수의 일치에서는 과연 그러면 그 뭐 every라던가 each라던가 이런 것들을 썼는데 뒤에는 셀 수 있는 명사에 단수 명사를 썼어요. 그러면 동사에는 뭐를 쓰고 또는 one of 복수 명사를 쓰더라도 뒤에는 또 단수를 써야 되고 이러한 것들을 이제 연습을 했는데 문법이라는 것은요, 단독이 없어요. 다 유기적으로 연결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지금 3차시에서 겹치는 부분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좀 이번 주차는 사실 문법도 유닛을 제가 두 개를 묶었기 때문에 많이 좀 외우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잘 하실 수 있죠? 자, 이제 교재 224페이지인데 아까는 이제 단수 동사 사용하는 거, 가산명사 단수에 단수 동사를 했는데 자, 다음은 가산명사 주어 복수예요. 그러면 복수대명사 주어는 복수 동사 쓰고 하지만 뭐 대명사 I와 you는 의미상으로 단수지만 동사는 복수를 쓴다라고 했는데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동사를 복수로 쓴다라는 얘기는 자, 제가 뭐라 그랬어요? 동사는 likes가 단수 동사고 그쵸? like는 뭐라 그랬어요? 복수 동사라 그랬죠? 자, 이렇게 일반 동사가 적용되는 거는 3인칭 단수일 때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한 대로 I하고 you는 단수 주어지만 얘를 쓰잖아요. I like, I like, you like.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복수 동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가 바로 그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the trainees expect good result. 자, 연수생들은 좋은 결과를 기대한다. 자, 지금 복수주어, 단수, 이게 복수동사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you are requested 여기도 마찬가지로 복수동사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many하고 a number of하고 several이 있는데 얘네는 뒤에 복수 명사를 쓰게 돼 있다라고 사실 우리가 수량 형용사 할 때 배웠어요. 그쵸? 수량 형용사도 배웠는데 자, many 많은, a number of 많은 수의 several 몇몇의 뒤에 복수 명사가 오고 동사도 복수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는 many workers have, 여기를 만약에 has를 쓰면 틀리는 거죠. 그 다음에 a number of consumers 이것도 are를 써주는 거고 several participants are reviewing the plan. 몇몇 참가자들이 그 계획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할 때도 복수라서 이렇게 복수동사를 쓰는 거죠. 결국 얘네는요. 뒤에 어때요? 명사도 복수명사를 쓰고 동사도 복수동사를 쓰는 거죠. s나 es가 없는 복수동사를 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거 우리 좀 많이 했는데 정말 많이 자주 강조되는 거고 여러분이 제가 보니까 수능을 본 지는 조금 그래도 2, 3년 됐었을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면 수능 시험에도 이게 참 많이 나왔어요. A number of하고 the number of는 일치가 좀 달라요. 뜻이 달라요. 자, a number of는 많은 수가 되는 거고요. The number of는 숫자예요. 그런데 이 표현은 수일치도 다른 게 a number of는 뒤에 복수명사가 오고 the number of도 둘 다 똑같이 복수명사가 와요. 근데 얘는 복수동사를 쓰고 얘는 단수동사를 씁니다. 자, 그래서 a number of colleagues recommend가 되는 거고요. The number of tourists는 has가 오는 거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비동사를 쓸게요. 그러면 a number of, 그죠? A number of students, 많은 수의 학생들이 하면서 비동사를 쓰면 are. 그런데 the number of students 하면 여기에 뭐를 쓰는 거예요? 얘 때문에 is를 쓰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되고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점점 혼동되고 점점 혼동되죠. 그러나 암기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교재 224하고 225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근데 왜 제 화면에 이렇게 얼굴이 빨갛게 나오죠? <laughs> 지금 보니까 제가 있는 공간이 좀 이렇게 좁아요. 그리고 지금 계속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얼굴이 좀 빨갛게 나오는 것 같아요. 화면이. 자, 수일치. 자, various하고 both하고 a few하고 해서 이렇게 복수 명사를 쓰는 건데, 얘네 같은 경우는 various, both, a few 뒤에도 복수 명사가 오므로 동사도 당연히 복수인데, various meals, 그 다음에 both clocks, a few 얘는 마찬가지로 a little은 약간이란 뜻이지만 얘는 셀 수 없는 거랑 쓰죠. A little water 이런 식으로 셀 수 없는 명사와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a few는 어때요?
얘도 약간이라기, 아, 얘는 약간이란 말보다는 아이고, 몇몇, 그쵸? 몇몇이라고 쓰게 되는, 제가 사실은 이렇게 좀 글씨가 안 예쁠 때는 이렇게 지우는 거를 좀 실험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자, 그래서 몇몇이란 뜻인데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셀 수 있는 명사와 함께 사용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a few computers가 되는 거고 동사들에도 다 이렇게 복수형의 동사를 쓰는 거죠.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Various하고 a variety는 같은 표현이에요. 사실은 저도 논문을 쓸 때 이제 영어로 쓸 때 a variety of researchers 그렇게 말을 하거나 또는 various researchers 또는 various studies, a variety of studies 이렇게 써요. 그건 왜 그러냐면 얘는 뒤에 복수랑만 쓸 수 있어서. 그래서 복수 명사와 복수 동사가 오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같은 의미라는 거. 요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돼요. 자, 원어민들 이렇게 써요. 제가 이거를 좀 찾아봤어요. 왜냐하면 얘가 의미가 좀 여러분들이 나중에 혹시라도 혼동할까봐. 이게 토익에 관련된 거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또 구분하는 게 생길까봐. 이게 말뭉치라는 게 뭐냐면요. corpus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영어를 할 때요. 어떤 게 있냐면은 분명히 나는 얘를 아, 아까 우리 damage라는 단어 있었죠? 내가 이걸 하나 예를 들어 줄게요. 자, 얘가 명사로 쓰게 되면 손해, 손상 이런 뜻이에요. 근데 굉장히 아주 나쁜 손상, 심각한 손상이라고 하면 bad라는 말을 써도 모든 형용사랑 이렇게 다 짝꿍이 되는 게 아니에요. bad damage라는 말은 안 써요. 원어민들은 다 여기에 serious damage라고 써요. 자, 요렇게 사전에 보면 말뭉치라는 게 요렇게 세트로 쓴다라는 거. 얘는 얘랑 어울린다는 거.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자, 그러면 a variety of something인데요. 자, 보세요. 여기 지금 보면은 an, almost, 이거 우리 그거다. 관사, 부사, 형용사, 명사. 그쵸? A very beautiful girl 하듯이. 자, 그러면 이제 a variety of. 근데 다양하게 여기 사이에 뭐도 들어갔어요? 부사도 들어가고 형용사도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 여기 패턴에 바로 뭐가 들어갔어요? 복수가 들어갔다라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보면은 a variety of, 여기 뉴스는 원래 단수지만 summaries 복수죠. A variety of reasons, variety of reasons. 그 다음에 variety of reasons, 그 다음에 a variety of reports, 그쵸? 그 다음에 a variety of ways, 그 다음에 여기도 아, 요게 자, 다양하게 variety of, a variety of만 쓰는 게 아니라 a wide variety of. 혹시라도 시험에 a widely variety 스펠링 틀렸네요. 맞네. V A R I E T Y, variety of 이렇게 나오면 틀리는 거죠. 왜냐? 여기는 명사를 꾸며줘야 되니까 wide라고 하는 형용사가 와야 되는 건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고를 수 있는 거예요. 자, variety of specialists, variety of runway, catering, some munitions, S 붙죠. 그 다음에 variety of habitat, 그 다음에 abundant in, 이건 됐고요. A variety of different brightness making properties 이렇게 다 복수형이었어요. 원어민들은 이렇게 쓴다라는 거 여러분들. 그래서 a variety of는 지금 보니까 다 어때요? 무조건 복수. 그런데 차이가 좀 하나 있어요. 밑에 거 한번 보실래요? 얘네는 지금 금방 배운 것처럼 복수가 맞아요. 그죠? 이렇게 a variety of, 그 다음에 a variety of activities가 맞는데 여기도 보면은 a big variety in export markets 이렇게 돼 있고 이건 좀 상관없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좀 보실래요? 자, 얘는 a different type of something이에요. 자, a different type이고요. 얘는 뭐예요? Many different types of 복수명사들의. 자, 그러면 the article was about the different varieties of Spanish spoken in South America. 남아메리카에서 말하여지는 Spanish의 the different varieties, 차이점인 거죠. Varieties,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보면은 여기도 variety, language, 그 다음에 variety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this variety of rose 할 때 여기 뭐였어요, 지금? 뒤에 단수 왔죠? 그쵸? This variety of rose. 그래서 이것도 단수. 그러니까 여기는 뭐냐면 그냥 different type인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처럼 많은 다른 타입이 아니라 그냥 different type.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보면 our supermarket stocks apples in several different varietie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 수 있거나, 그쵸? 아니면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는 건데 얘는 그냥 different type인 거예요. 우리가 보통 a variety of 다음에 a variety of 다음에 무조건 복수명사가 오는 걸로 지금 보면은 앞부분에서도, 자, 앞부분에, 아이고, 잠깐만요, 여러분. 이게 문서를 제가 아이고, 제가 지금 눌렀는데 화면이 지금 미안해요. 이게 중간에 정지시키면 안 된다 그랬는데 이게 정지가 돼서 설명하려고 내가 사실 요걸 다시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되돌아가는 과정에서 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괜찮죠? 네, 여기까지 조금 이해되죠? 네, 그래서 이걸 다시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 variety of 다음에는 다 이렇게 그 s가 다 붙은 명사형이 오는 게 이렇게 쓰는 건데 간혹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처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떤 하나의 타입이 다르다라는 걸 설명을 할 때 이렇게 그 rose라는 거 하나 비교한 거예요. 지금 하나의 타입이 다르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단수도 가능하다라는 거. 근데 되도록이면 대부분 다 이게 거의 90% 이상을 차지한다라는 거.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는 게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식어가 있는 경우. 지금 보면은 the goal of seminars, 그 다음에 이렇게 박물관의 guided tours인데 실제 주어는 이렇게 되니까 복수, 얘는 단수라서 얘도 is 맞춰주는 거죠. 보통 수식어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더라도 실제 주어를 찾는 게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there is, there are도 요거 좀 많이 구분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거를 길게 써놓고 답을 고르는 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is, was, has been, are, were, have been인데 단수 명사 주어일 때고 얘는 복수 명사 주어일 때예요. 자, there is a problem. There are vacant rooms. 이렇게 해서 복수가 되는 거죠. 얘하고 그 다음에 얘하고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뒤에 오는 명사 주어에 일치시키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우리가 수량 형용사에서 다루었던 건데, 자, all하고 most하고 some하고 그 다음에 half of the 명사네요. 그쵸? 자, all 모두, most 대부분, 그 다음에 some은 약간, 그 다음에 half는 반 이런 뜻인데, 요 뒤에 오는 명사에 따라서 수의 일치가 달라짐으로 주의를 해야 되는데 볼게요. of the, 자, 불가산 명사니까 뭐죠? 셀 수 없는 명사가 올 수도 있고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이 올 수도 있어요. 자, 보세요. 가산 단수 명사가 올 수 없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셀 수 있는 단수 명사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해볼게요. All of the student. 자, 얘 셀 수 있죠. 그리고 단수죠. 자, 셀 수 있고 그리고 단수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틀린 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all of the equipment처럼 얘는 뭐가 되는 거죠? 불가산 명사죠? 셀 수 없는 거죠? 이건 가능한 게 되는 거예요. 이걸 구분해서 외워야 돼요. 좀 헷갈리죠? 아, 뭐 그래도 외워야 돼요. 그리고 셀 수 있는 게 오려면 얘를 맞게 쓰려면 뭐예요? All of the students 이렇게 복수형이 온다라는 거죠. 이거를 여러분 한 번 외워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반복이 필요해요. 반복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반복하시는 게 중요하죠. 근데 여기 같은 용법으로 이렇게 보면 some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some of my colleagues. 그래서 some of my colleagues work. 이렇게 해서 여기도 지금 보면 복수라서 이렇게 되고 information 셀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셀 수 없는 명사의 단수는 올 수 있지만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는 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is가 쓰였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All. 아, 이거 지난번에도 많이 강조했었는데 그때는 이 명사 패턴을 강조했죠. 방금 했는데. 자, 복수 명사와 불가산 명사가 오는데 셀 수 있는 명사, 그쵸? 그 다음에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 자, 여기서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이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복수형이 가능한 거지 단수 명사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all information. 자, 요거 생략 가능하는 거죠. of. 자, 요거 생략하면 all the가 되는 거였어요. 자, 그래서 all managers, 뭐 all the managers, all of the managers report to the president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All 다음에는 managers가 복수형이니까 동사도 복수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요걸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잘 하실 수 있죠. 자, 그럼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맞으면 O, 틀리면 X 해보죠. 금방 했으니까 잘 생각을 떠올리면서. 자, all, most, some, half 다음에 셀 수 있는 명사의 단수형이 올 수 있다. 3초도 안 걸리게 바로 X. 어떻게 돼야 돼요? 셀 수 없는 명사의 단수형이 오는 거고요. 그리고 또 뭐가 오는 거예요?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명사가 가능한 거죠. 자, 그 다음에 various와 a variety of는 둘 다 복수명사와 복수동사를 사용한다? 맞죠. 복수명사를 사용하면 당연히 복수동사를 사용해야 되는 거겠죠. 자, 여기서 한 가지. Likes하고 like하고 어떤 게 복수동사예요? Like가 복수동사죠. 자, 얘는 뭐예요? 단수동사. 자, 그 다음에 a few는 단수명사, 복수명사 둘 다 가능하다. A few는 단수명사, 복수명사 둘 다 가능하다. X. 자, 얘가 안 되죠. 왜냐고요? A few는 몇몇의, 그쵸? 의미 자체가 복수거든요. 자, 그 다음에 every는 형용사만 가능하고 뒤에 of the 복수명사의 표현이 안 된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복수명사의 표현을 할 수 있는 거는 each of the 또는 one of the만 가능하죠. 자, 그러면 밑에 나왔다. Each와 one도 뒤에 of the 복수명사의 표현이 불가능하다? X. 얘는 가능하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Each of the students. 하지만 여기 동사는 is가 되는 거죠. 얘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One of the people. 그렇죠? 사람들 중에 한 명은 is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문법의 내용도요, 외워요. 이게 외워야지 할 수 있어요. 문제를 풀면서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 이게 내용을 외우고 문제에 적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오, there. 자, a series of educational workshops. 그러면 여기 뭐가 들어가요? 그렇죠. Have가 들어가는 거죠. 아, 이거 금방 나왔다. Each of our customers. 그러면 여기는 뭐예요? Is. 그렇죠. 외웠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a number of는 복수명사 쓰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쓴다고요? 복수동사 쓴다고. 그러면 have를 쓰겠죠. 만약에 이걸 the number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Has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Mr. Cowell and I. 자, orange를 어떤 형태로 쓸까요? Mr. Cowell과 나. 자, 복수죠. 주어가 두 개잖아요. 이거는 복수니까 여기는 뭐가 되는 거죠? 바로 Arrange가 되는 거예요. 그거 외워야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our company's human resources department. 자, 요건 하나의 그냥 표시고 department is always seeking. 그러니까 뭡니까? 그쵸. 여기는 is가 돼야 되겠죠. 주어가 단수니까. 자, 그 다음에 developing a flexible work schedule that is 지금 보면 얘도 지금 얘랑 걸려서 단수고요. Developing a flexible 요거는 아까 우리 했었는데 동명사 주어. 그렇죠. 동명사 주어는 단수동사, 복수동사. 단수동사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네. 그 다음에 the central role is blah blah. Anyone who 이거 앞에서 한번 했었어요. Those who랑 비교해서 anyone who는 단수, those who는 복수. 얘는 단수 동사. 자, C번이 되겠죠. 외우면 찍을 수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if they 이거는 뭐 they잖아요. They. 그쵸? 그러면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Expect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복수 주어잖아요. 네. 자, 그 다음에 preparing a manuscript for publication blah blah 했어요. 자, 지금 보니까 여기도 동명사 주어네 쭉. 그쵸? 그래서 is 썼네요. 그런데 is a lengthy process. That 이하가 또 얘를 꾸며주네. 단수 복수? A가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단수네요. 그럼 답은 C번. 해석 안 해도 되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in은, 여러분 혹시라도 문장이 이해가 안 가거나 해석을 좀 해봤더니 잘 안 되더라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 질문 환영. 네, 저 질문 환영합니다. 자, 그 다음에 in an effort to reduce the amount. 자, one of the managers 그러면 여기는 뭐였었어요? 그렇죠. 지금 보니까 얘 명사라서 안 돼. 얘 S 안 붙어서 안 돼. 얘 ing라서 안 돼. 그럼 뭐의 답은 C번. has implemented. 저 갑자기 저도 문제 잘못 만들었나? <laughs> 지금. 왜냐면 제가 이 문제는요, 여러분, 그 기존에 있었던 문제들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이제 기존에 있던 문제가 뭐 여기서 같은 경우는 사실 다른 걸 묻는 거였었어요. 9번 같은 경우 단어 들어가는 걸 묻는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변형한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사실은 제가 지난주차까지 문제를 만들면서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 아, 이게 보고에 딱딱 떨어지는 문제를 못 찾겠는 건 거예요. 그러려면 물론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근데 많이 찾아야 되니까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존에 있던 문제들을 이제 묻고자 하는 방향을 좀 바꿔서 빈칸을 좀 다른 데다 뚫었죠. 그거 훨씬 수월하네요. 그리고 다 배운 내용이 나오고 있죠. 네.
아, 이게 어느덧 이제 하다가 보니까 시간 다 됐네요. 지금 제가 만든 송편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추석 때 즐겁게 또 보내시고, 그리고 또 토익 공부도 시간 늦추지 말고 잘 들으시고 송편도 좀 맛있게 드셨으면 해서 제가 만들지는 못하고 그림으로나마 네, 송편을 준비했고요. <laughs> 그리고 즐겁게 추석 연휴 보내시고 우리 한번 또 이제 10월 5일까지가 원래 온라인 수업이고 또 그다음부터는 조금 변경도 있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만날 수 있는 날을 제가 한번 손꼽아 좀 기다려 봅니다. 자, 여러분 모두 해피 추석!